네, 어, 예배 말씀 시작 전에 퀴즈를 내볼까요? <laughs> 퀴즈는 어, 정답을 맞추는 건 없습니다. 모두가 다 같이 해야 하는 거예요. 어, 행동 퀴즈라고 하는 건데요. 어, 만약에 제가 기도라고 하면 여러분들 손동작 어떻게 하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제가 기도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신. 너무 말 잘 듣습니다. 우리 아동부보다 더 말 잘 듣는 것 같은데요. <laughs> 기도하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제가 다른 단어들을 말해볼 테니까 성도님들 맞추면 제가 어, 아동부 아이들한테는 뭐 더운데 아이스크림이라도 쏠게 라고 하는데 어, 성도님들은 맞추시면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첫 번째입니다. 어, 하트입니다. 아, 아직 아직요. 하나 둘 셋 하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너무 다양하죠. 보세요. 옆 사람 보세요. 손가락 하트 하는 사람도 있고 크게 하트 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내려오셔도 돼요. 첫 번째 땡 틀렸습니다. <laughs> 전제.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맞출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입니다. 만약에 누가 앞에서 사진을 찍어요. 그러면 나는 어떤 포즈를 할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아직 아니에요. 전체 답을 다 맞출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사진 찍는 모습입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어, 장로님 왜 안 해주세요? <laughs> 아, 장로님 이렇게 찍으셔서 그래요. <laughs> 다시 한 번 더 사진 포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브이. 네. 어, 아, 권사님들의 반응이 두 개 있어요. 한 사람은 브이, 한 사람은 꽃받침이 나왔어요. 틀렸습니다. 세 번째예요. 아, 이거는 진짜 쉬울 것 같은데요. 장로님도 맞춰주셔야 전체 선물 나갑니다. 알겠죠? 세 번째, 약속입니다. 하나, 둘, 셋. 전체 다 손가락 드셨어요. 나갈 때 밑에서 사탕 하나씩 받아가세요. <laughs> 우리는 종종 약속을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새끼 손가락을 겁니다. 우리 아동부 애들에게 물어봤어요. 어, 이렇게 새끼 손가락을 두 개를 맞대고 또 어떻게 해요? 도장을 찍어요. 그리고 더 나가서 또 뭐 하세요? 아, 복사 전에 또 있습니다. 사인을 하죠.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복사해요. 그리고 또 뭐 합니까? 저는 몰랐어요. 이게 서울 사람들이 다 하시는 건가 봐요. 이게 뒤돌려서 코팅을 한대요. 약속할 때. 이렇게까지 다 하십니까? <laughs> 네, 코팅까지. 사인에 복사에 코팅까지 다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걸고 엄지를 맞대고 사인을 하고 코팅을 하고 복사를 해도 우리에게 약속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약속을 다 걸고 야, 내일 언제까지 이거 하자. 그래, 약속했다 라고 하는데 그 다음날 내 마음이 변할 수도 있어요. 아, 미안. 아침에 생각해보니까 좀 이건 아닌 것 같아 라며 약속이 깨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성도님들 기도할 때 하나님과 새끼손가락 걸어본 적 있으세요?
있으십니까? 네, 하나님과는 새끼손가락도 필요 없고 도장도 사인도 코팅도 복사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거를 굳이 걸지 않아도 약속을 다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요, 다윗에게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약속을 함께 바-, 읽으면서 보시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였나요? 네, 사울입니다. 사무엘 시대에 백성들이 너도 나도 왕을 원하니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웁니다. 어, 하지만 어느 날부터 사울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기 시작합니다. 어, 첫 번째, 제사장 사무엘이 번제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의 큰 전투를 앞두고 자기 마음대로 직접 번제를 드려버립니다. 왕이 제사장의 역할을 침범하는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아말렉 족속과 싸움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진멸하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불태워 없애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울은 좋은 가축과 또 그의 나라 왕, 아각 왕은 살려둡니다. 변명을 하다 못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진짜 좋은 가축 살려둔 이유는 뭐 자기가 먹고 좋은 것을 보기 위해서였겠죠. 그런데 사울의 입에서는 말합니다. 아, 이거 좋은 걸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했는데 라는 핑계를 대며 변명을 하던 왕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왕을 뽑고자 하셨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였죠? 누구였죠? 네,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을 치며 살아가던 소년 다윗을 선택해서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어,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모든 동안에는 이스라엘은 가장 평화로운 시기를 보내게 되었고 다윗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존경을 한 몸에 받으면서 살게 된 왕이었습니다. 어, 칠 장 일 절부터인데요. 어, 그러던 어느 날 궁에서 평안하게 이제 시간을 보내던 때에 다윗의 마음에 갑자기 근심이 드는 것입니다. 이 절에 근심의 이유가 나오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예언자 나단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여기 백향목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장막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근심을 하는 거예요. 다윗은 나는 이렇게 멋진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휘장 안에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근심이 듭니다.
빼앗겼던 법궤는 드디어 찾아는 왔지만 나는 이렇게 멋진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은 왜 저 장막에, 왜 아직 텐트 속에 있어야 되지? 하며 자신의 근심을 나단 선지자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러다, 그러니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말을 듣고 삼 절에 대답을 하는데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시니 왕께서 마음에 두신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 그대로 하십시오. 흔쾌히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 왕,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나님은 너를 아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사람이니 너가 계획한 대로 하, 하라고 나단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 나단 선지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아닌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성전을 짓는다는 일이 나쁜 일이 아니잖아요. 나쁜 일을 계획했던 것도 아니고 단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에 이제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했는 것뿐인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에게 아, 다윗, 너의 마음은 너무 고마워, thank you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집까지는 좀이라고 이렇게 거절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누구를 찾아갔죠? 나단 선지자를 찾아갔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가서 다윗에게 직접 전해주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때론 나의 기도가 와, 오늘 내 기도 진짜 완벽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할 기도인데? 라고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내, 아무리 내 머리로 좋은 기도, 하나님이 좋아할 것 같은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응답을 내려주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 앞에 깨어있고 말씀을 의식하면서 살아간다면 나에게 직접적인 응답이 아니라 때론 나의 가족들을 통해서, 진짜 불신자들을 통해서, 아니면 친구나 이웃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작은 어린아이의 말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집을 만들어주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이것이 진짜로 하나님도 좋아하겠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주고 싶었던 것처럼요. 하나님은 직접 다윗에게 말씀하시지 않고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가서 다윗에게 전하라고 말합니다. 어떤 것을 전하라고 했냐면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짓게 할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옮겨다니며 생활했던 그때부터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다녔는데 내가 어떤 한 지파를 선택해서 야, 이제 나 이 텐트 싫다, 이 장막 싫다, 나 백향목 집 하나 지어다오 라고 말한 적이 없다 다윗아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이리저리 움직일 때 성막도 늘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있었던 것이 성막이고 성막 주위로 열두 지파는 함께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파 중심에만 있었으면 된 거예요. 너희 가운데 내가 있으면 돼, 이 말입니다. 너희 가운데 함께 있고 싶은 나인데 내가 언제 그 으리으리한 백향목 집을 지어달라고 했냐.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다윗이 아닌 너의 아들 누구죠? 솔로몬을 통해서 나의 집을 지을 것이야 하며, 역대상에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집을 못 짓게 한 이유가 등장합니다. 역대상 이십이 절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집을 지으리라고 마음을 먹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렸고 많은 싸움을 치렀다. 내 이름을 위해 집을 지을 사람은 네가 아니다. 내가 네 앞에서 이 땅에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네, 역대상에는 이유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에 전쟁을 많이 치른 왕이 다윗이었기 때문에 너는 피 때문에 나의 성전을 짓지 못한다고 얘기해 줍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 다윗, 너가 아닌 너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의 소망을 꼭 이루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약속인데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다윗 가문의 모든 왕들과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왕들의 아버지가 되겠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말씀 칠 장 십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집을 세울 것이고 나는 그 나라의 보좌를 영원히 세워줄 것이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그가 잘못을 저지르면 사람이라는 막대기와 인생이라는 채찍으로 그를 징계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말씀은 아주 특별합니다. 아들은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누구를 찾죠? 누구를 찾나요? 저희 애들은 엄마를 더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아들은 필요한 순간마다 아버지를 찾습니다. 또한 아버지는 아들이 어떤 형태든 어떤 모습이든 무조건 상관없이 끝까지 지켜주고 사랑해주는 것이 아버지의 역할입니다. 저희 첫째 아들이 아빠를 진짜 사랑합니다. 부러울 정도로 지 아빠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아빠가 굉장히 잘해주니까 우리 아들도 그 마음을 알아서 잘하는 거겠죠. 그런데 이 아빠가 마냥 잘해주는 건 아니에요. 모든 상황에서 잘해주기만 하는 아빠면 진짜 아빠가 아니겠죠. 요즘 말대답이 엄청 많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말대꾸가 늘어가죠. <laughs> 말대꾸가 늘어가서 늘어나서 밖에서 종종 혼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혼나는 엄마의 꾸중보다 백 번 잘해주다가 한 번 혼내는 아빠가 그렇게 서러운가 봐요. 아빠에게 혼이 나고 나면 늘 엄마, 엄마인 저한테 달려와서 엄마 나 좀 안아줘 <laughs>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혼내는 이유도 우리는 은유리를 사랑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밖에 나가서 욕먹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혼나지 않기 위해서, 또 세상에 나가서 잘 살아야 하니까 우리는 잘 가르치려다 보니까 꾸중이 필요한 때도 있고 때로는 매가 필요한 때도 있더라고요. 바로 이러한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의 아들들아, 너희의 아버지 내가 되어줄게. 그러나 내 뜻에 어긋나고 너희가 내 뜻을 거스린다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을 통해서라도 나의 품에 다시 돌아오게 알려줄게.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너희를 혼낼 수밖에 없어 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이러한 특별한 관계를 다윗 가문의 왕들과 약속을 맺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약속인데요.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이 영원한 왕위를 얻게 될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네, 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 어. 네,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내 보좌가 영원히 서 있을 것이다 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자손의 모든 적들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며 나아가서 그의 왕위를 든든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왕위를 약속하시고 더 넘어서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 왕의 마음을 보시고 이처럼 세 가지 약속을 오늘 해주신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다윗 왕에게 다 전했습니다. 이후로 그 다윗 가문의 왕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왕에게 맺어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다윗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뭐라 부른다고요? 다윗 언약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약속은 과연 성경에 쓰여 있던 이스라엘 시대 그 백성들에게만 약속하고 끝이 났을까요?
아닙니다. 다윗, 다윗 언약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등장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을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나신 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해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하며 우리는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끊임없이 기다렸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이 땅에 친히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내어놓으시면서 다윗 언약을 완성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 예수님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서 세상 끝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다윗 언약은 이처럼 그 옛날 다윗 시대의 그 약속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까지 다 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것이 다윗 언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자기의 목숨을 친히 십자가에 내어놓으시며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 영원한 왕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할지라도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고서도 바로 뚝딱 메시아를 보내주시지 않았습니다. 약 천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천년이 더 지나고 나서 메시아는 이 땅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와, 진짜 응답 언제 내려지나, 이 약속 언제 이루어지나 라고 생각하실 때도 있어요. 늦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때론 느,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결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온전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이 불확실할지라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믿음의 대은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분이신지를 다시 깨닫습니다. 우리 눈에 조금 더디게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약속을 잊지 않으시며 하나님 때에 온전하게 이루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아주 고통스럽고 하나님의 뜻이 멀게만 느껴질 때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림 없이 살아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영원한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